안녕하세요. Life Design Campus 지기 뚜벅이 박종규입니다.
인지적 오류 유형입니다. 일 차 시험에 나온 이력이 있는 것만 고를 거고요. 과일반화, 임의적 추론, 흑백논리, 선택적 추상 이렇게 네 가지만 다룰 거고요. 출제 횟수는 총 오 회에 출제 확률이 십 퍼센트입니다. 인지적 오류 유형 크게 네 가지만 다룰 거고요. 첫 번째, 과일반화 혹은 과도한 일반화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두 가지 사건만 보고 나머지 다 일반적인 결론을 내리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시험을 망쳤으니 이번 시험은 다 완전히 망칠 거야. 영어라는 한 가지 결과를 봤더니 나머지 것도 다 망친다라고 결론을 내리는 거죠. 이게 과일반화, 과도한 일반화입니다. 두 번째, 임의적 추론, 지멋대로 추론 내리는 거고요. 세 번째, 흑백 논리, 흑 아니면 백으로 그냥 단순하게 결정 내리는 거고요. 선택적 추상, 좋은 점, 나쁜 점이 섞여 있는데 그 중에 자기가 보고 싶은 면만 선택적으로 보는 겁니다. 특히, 특히 부정적인 면만을 강조해서 보는 거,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선택적 추상, 극단적으로 부정적인 세부사항에 머무르는 것, 선택적 추상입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인지치료에서 다루는 인지적 오류와 그 사례로 옳은 것이요. 일. 선택적 추론, 구십 퍼센트의 성공도 나에게는 실패야. 이. 양분법적 논리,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자. 삼. 과일반화, 영어 시험을 망쳤으니 이번 시험은 완전히 망칠 거야. 사. 과소평가, 나는 이번 시험에 꼭 합격해야 해. 유사 문제입니다. 문제 거의 똑같고요. 지문도 일, 이, 삼 번은 완전히 똑같고요. 사 번만 지문의 내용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요리도 못하니 난 엄마로서 자격이 없어. 자, 일 번과 유사 문제의 정답은요. 네, 인지적 오류 유형 과일반화가 어, 내용이 뭐냐면 한두 가지 사건에 근거해서 나머지 모든 일반적인 결론을 내리는 거. 한두 가지 사건 뭐죠? 영어 시험이라는 한 가지 사-, 시험 결과를 보고 이번 시험은 완전히 망칠 거야. 일반적으로 다 망칠 거야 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 과일반화입니다. 어, 직업상담사 일 차 시험에서는 이런 지문도 그대로 반복이 됩니다. 따라서 과일반화의 사례 지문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는 게 훨씬, 어, 시험 공부에 유리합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인지상담에서 주장하는 인지적 오류를 모두 고른 것. 기역, 자동적 사고, 니은, 흑백논리, 디귿, 자극 일반화, 리을, 임의적 추론, 미음, 선택적 추상. 정답은요? 네, 흑백논리, 임의적 추론, 선택적 추상입니다. 흑백논리, 어, 옳은 거 아니면 그른 걸로 하는 거고요. 임의적 추론, 지멋대로 생각하는 거고요. 선택적 추상, 어, 좋은 거 나쁜 거 있으면 대체로 나쁜 것만 골라서, 어, 바라보는 겁니다. 흑백논리, 임의적 선택, 선택적 추상입니다.
삼 번 인지적 왜곡의 유형 중 상황의 긍정적인 양상을 여과하는 데 초점이 맞춰, 맞춰져 있고 극단적으로 부정적인 세부 사항에 머무르는 것. 일. 자의적 추론, 이. 선택적 추상, 삼. 긍정격화, 사. 잘못된 명명. 정답은요? 네, 선택적 추상입니다. 선택적 추상은 긍정과 부정이 이렇게 섞여 있는데 그 중에서 긍정은 전혀 바라보지 않고 부정에만 초점을 맞춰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극단적으로 부정적인 세부 사항에 머무르고 있는 것, 선택적으로 둘 중에 하나만 보는 것, 선택적 추상입니다. 인지적 오류 유형 짧게 정리합니다. 과일반화, 임의적 추론, 흑백논리, 선택적 추상이 있고요. 과일반화는 뭐냐면 한두 가지 사건에 근거해서 나머지도 다 일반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것. 자, 영어 시험 케이스 사례도 같이 외워주시고요. 임의적 추론, 지멋대로 자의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거고요. 흑백논리 아실 거고요. 선택적 추상은 좋은 면과 나쁜 면 중에 나쁜 면에만 선택적으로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겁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을 위해 관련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